됐습니다. 써니고요. 일단은 보시기 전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새로운 3크라운 덱으로 무려 7500점을 넘기신 이 3크라운 덱 세계 최고 기록을 넘기신 메로에타님 모셨습니다. 일단 저번에도 오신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 새로운 3크라운 고드리 덱으로 무려 7500점을 뚫으신, 여기서는 7480점이지만 아까 보니까 7560점을 넘기셨더라고요. 이 3크라운 고드리 덱으로. 어떻게 7560점을 이 3크라운 덱으로 넘기셨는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해시키기 위해서 바로 경기들 보러 갑시다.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경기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메로에타님 위쪽에 계시고요. 역시 고드리 덱으로 도대체 어떻게 3크라운 내는지 아직 안 봤거든요. 이제 보면은 이해가 되겠죠? 일단 바로 고드리를, 일단 3크라운 쪽으로 안 가고 상대 스펠을 빼기 위해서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해골 군대 나오면서 좋지 않다. 지금 조금 화나셨고, 자, 일단은 그래도 상대 스펠이 빠지면은 들어갈 수 있겠죠? 지금 상대 스펠은 화살이랑 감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전 빠졌고 화살이 빠져야 되는데 이게 화살이 피해 있으면은 공격이 답이 없거든요. 일단 반대쪽으로 살짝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아마 화살 빼겠죠? 화살 빠졌고. 근데 문제가 이거 3크라운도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 뭐 3크라운 안 되겠지만 지금 조금 많이 달았고요. 자, 여기서 고블린도 들어갑니다. 지금 상대 따봉 날리고 있지만 지금 막을 게 없죠. 자, 여기서 바로 그냥 터져버렸다. 이것이 3크라운입니다. <laughs> 오케이, 이렇게 첫 번째 경기 아주 금방 끝나버렸죠. 그냥 상대방 스펠 빠지면서 바로 들어갔더니 경기가 끝났다. 물론 화살이 있을 때 들어갔으면은 그냥 조졌던 건데 광부 해골 군대 들어가면서 스펠을 빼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 이제 살짝 이해됐고 좀 더 봐야지 완벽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해골 군대 미리 빠졌고, 또 엄마만이가 있네. 일단은 문제가 지금 상대에게 스펠이 없고 광역 메가나이트가 있습니다. 그럼 오히려 더 견제가 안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역시 3크라운 덱이라고 바로 3크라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상대 스펠이나 유닛이 빠지면은 3크라운 들어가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 고드릴도 일단은 스펠 빼기 요인 것 같은데 이번에 3크라운 들어가지 않을 것 같고 오른쪽 들어간 모습이죠. 고드릴을 넣은 이유가 3크라운 내려가는 게 아니고 스펠 빼기 용인 것 같아요. 스펠이나 유닛 빼기용. 광역 유닛 지금 메간트 빠졌죠? 하지만 1법이랑 발키리도 있죠. 발키리 빠졌습니다. 이러면 이제 들어갈 만한가요? 1법만이면은 그래도 막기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 광부만 들어갑니다.
이 광부를 1법으로 막아주면은 아주 개이득이지만 그건 안 하네. 1법까지 두지 않고요. 또 멋진 한 판이군요. 이 상대들이 자기가 이길 줄 알고 계속 멋진 한 판이군요 이러고 있죠. 하지만 방심은 금물. 아, 다시 또 오른쪽 들어갑니다. 역시 정말 신중하게 공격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하긴 한번 들어가면은 이제 상대가 뭔 덱인지 알기 때문에 절대 광역 유닛 안 뺄 거거든요. 진짜 수비를 집중해서 할 거기 때문에 한 번에 통해야 된다. 한 번 들어가면은 제대로 들어가야 된다. 그런 모습이죠. 지금도 다시 광부. 자, 근데 이제 슬슬 들어갈 때가 된 것 같은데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서 공격이 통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안 막네. 근데 상대. 자, 일단 1법 두긴 했지만 데미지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상보다 많이 들어갔어요. 상대가 지금 뭔 덱인지 모르고 <laughs> 수비를 조금 대충 한 거죠. 자, 여기서 다시 고블린통 고들이 들어가는데, 야, 이거를 상대 공격이 다 빼가지고 와, 바로 그냥. 자, 이것이 진정한 3크라운 덱이다. 야, 근데 진짜 빌드업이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버티면서 기어코 3크라운 내는 모습 대단합니다. 자, 이번에는 자고파키 덱인 것 같아요. 역시 고들이 들어가는 모습이고, 이번에 상대 스펠에 이제 뭐 감전이 있고 광역으로는 1법이랑 다크 프린스가 있죠. 그래서 앞자고 할 것 같은데, 들어갑니다. 야, 타이밍 보소. 분노까지. 자, 그래서 해골 군대에다가 스펠 빠졌고요. 하지만 이거 안 막으면은 또 3크라 당할 수 있는데, 일단 들어갑니다. 이러면 누가 먼저 3크 당하냐인데, 복제 지금 상대 말 일성 안 되죠? 자, 데미지 겁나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제 로켓이 빠지고 고들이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로켓을 낼 수가 없다. 그치만 500 정도면은 충분히 들을 수 있겠죠. 뭐 광부 잘 들어가고 상대가 공격 오기 전에 먼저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아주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계시는 메리아타님이고요. 이모티콘을 좀 좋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이제 고드리르가 그냥 보통 들어갑니다. 야, 확정딜이 <laughs> 35 나오면서 광부만 들어가면 끝나는 모습. 지금 하트 날려주면서 아주 기분 좋게 게임하시는 메리아타님입니다. 정말 행복하게 게임하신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덱보다 3크라운 덱이 좀 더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오케이. 야, 이거 보면 볼수록 3크덱을 너무 쓰고 싶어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거 끝나고 바로 3크덱 조져봐야겠어요. 물론 랭게임은 절대 안됩니다. 랭게임은 이렇게 잘 쓰지 않으면은 그냥 발립니다. 그냥 상대 스펠 없어도 발립니다. 예. 일단 상대 통나 뺐죠 방금. 자, 지금 이러면은 또 파벌이 있는데 파벌까지 <laughs> 빼줬다. 이거는 이제 끝났는데? 상대 뭐 유닛 있긴 한데 스펠을 뺐으면 막기 쉽지 않죠 그래도.
당해가지고 잘 못 빼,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냥 포기한 줄 알고 가만히 있다가 이제 보니까 좀 많아. 포기한 게 아니야. 그래서 늦게 유닛 두지만 그땐 이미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 후죠. 지금 이렇게 좀 호그라도 들어왔습니다. 이 와중에. 자, 이거 반사경 복지까지 해가지고 야, 데미지 800까지. 근데 이거는 메로에타님 3크라운도 조심해야죠, 이거. 그렇죠, 오케이. 상대 이번에도 실성하면서 멘탈 나갔습니다. 이거는 지금 800을 막을 수가 없어. 로켓이 없다 해도 광부랑 고들이 있기 때문에 확정들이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상대가 예측이 엄청 지리지 않는 이상 이거는 뚫을 수밖에 없다. 아니면 먼저 상대가 3크라운 날릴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박격포 두는 거 보니까 그거는 조금 가능성이 없지 않나. 자, 그래서 바로 들어갑니다. 고드릴, 고블린 통 이거 데미지. 야, 확정딜이 일단 데미지는 500 깎았고요. 진짜 그냥 한 번만 더 공격 들어가면 끝날 것 같죠? 네, 지금 <laughs> 메리어타님 역시 신났고. 자, 반사경이랑 광부 들어갑니다. 아, 이것도 앞에. 야, 이것도 파보를 예측해가지고 고블린통 앞에다 둔 플레이. 광부는 막았지만 이제 고통은 유닛으로 막아줬죠. 저 유닛 안 뒀다면은 터졌습니다. 이러면 이제 143 남았고, 그냥 계속 고드를 들어가면은 끝날 것 같아요. 저기 또 바로 들어가면서 고블린통, 고들이 들어간 시간 오래 걸리기 때문에 고들이 몸빵으로 고통 들어가면서 빠지 아주 그냥 지려버리는 이 3크라운 덱. 야, 이거 정말 시원한 덱입니다. 이 여름에 쓰기 딱 좋아. 근데 지금 가을이구나. 아무튼 이 가을에도 이길 수 있는. 자, 역시 일단은 광부랑 박쥐 들어갔습니다. 역시 광부랑 박쥐나 해골 군대로 상대 스펠을 빼게 만드는 전략이고요. 일단은 상대는 스펠 안 뺐죠? 여기서 뺄 것 같은데? 해골 군대 나왔으면은 통나무를 못 참죠. 이걸 누가 참습니까? 이제 파이어볼 남았고, 지금 또 광역 유닛 빠지긴 빠졌는데, 일단은 고드릴. 자, 근데 이건 좀 아쉽죠? 지금 다크 온 타이밍 하필 고들이어가지고 이러면은 상대가 스펠 안 뺐고요. 파볼이 남아있습니다. 여기 어떻게 될지. 자, 복제 들어갔는데, 상대 파볼 안 맞고 1법으로 막아서 일단 데미지는 그럭저럭 들어갔어요. 다만 2000은 그래도 좀 많긴 많기 때문에 이제 상대가 좀 안전하게 수비할 수 있거든요. 파볼도 있고 통나무도 있다. 자, 이제 공격도 어떻게 들어가실지 봅시다. 일단은 로자기 때문에 3크라운 위험도 조금 있습니다. 먼저 3크라운 당할 수도 있어요.
역시 이 3크는 아마 마오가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이거. 진짜 <laughs> 멍 때리게 됩니다 이거. 공격 들어오면은 아무것도 못해. 너무 놀라가지고. 자, 다시 또 공격 들어가고 고드리 몸빵으로 고블린통이죠. 좀 광보 말고 고드리 몸빵을 들어가는 게 공격이 좀 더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이거. 자, 이러면은 이제 왼쪽 오른쪽 서로 갈라서 들어오지만 이거는 뭐 대충 막으면 되죠. 그렇죠. 해골 군대 두면서 여기서 상대가 또 스펠을 빼진 않겠네요. 네, 별로 안 남았네. 자, 1800 남았고 이제 상대가 슬슬 공격을 올 법도 한데 3크라운 오지 않으려나? 아, 일단 좀 안전하게 두면서 천천히 준비하는 상대고요. 자, 다시 또 고드리 원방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다크를 잘못 떴는데 데미지도 조금 들어갔어요. 다시 또 공격. 야, 이거 무한 공격 쌉 가능이네 이거. 지금 고드리 원방으로 들어갔는데 다시 또 광보 반사경으로 그냥 끝. 여러분도 이 메르아트님 유튜버도 댓글 있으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은 보시기 바라고요. 이 3크라운 덱이 좀 더 널리 퍼뜨려져가지고 제 상대로 나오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여러분도 3크라운 덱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